트럼프 옆에서 통역하던 여성 기억남? 바로 이연향 미국 국무부 통역국장. 트럼프 옆 통역사라 불렸지만 그 자리에 오기까지는 영화보다 더 극적이었어. 연세대에서 성악을 전공했지만 꿈은 피디였어. 동양방송에 입사 원서를 냈지. 돌아온 대답? 여잔 피디 안 된다. 그 순간 꿈은 무너졌지. 두 아이를 키우며 주부로 살았지만 불씨는 꺼지지 않았어. 서른세 살에 외대통 번역대학원에 입학. 가장 나이 많았지만 버텼어. 그 노력은 길을 열었어. 미국 몬트레이 대학원 교수로 아이들과 함께 미국에 들어갔어. 하지만 또 한국에서 차별을 받았어. 아빠 따라간 아이만 특례 입학 가능. 엄마 따라간 아이는 불가. 차별당한 건 아이들이었어. 이런 나라에서 딸을 키울 수는 없다. 그녀는 한국에 돌아가지 않고 미국에 남았어. 그리고 증명했어. 국무부에서 일하며 변호사 자격 취득했지. 끝내 미국 국무부 통역국장. 이십 년 넘게 외교 무대에 일했고 트럼프 옆에서 세계가 그녀의 목소리를 들었어. 차별은 그녀를 막지 못했어. 그 차별이 오히려 그녀를 크게 만들었지. 트럼프 옆에서 세계를 움직인 목소리 이연향. 비록 지금 국적은 다르지만 진심으로 응원해.